전기료를 아끼기 위해 미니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가정이 서울에만 2만 세대를 넘어섰습니다. 올해는 예산과 AS 지원이 보다 확대되는데요. 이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봉구 도봉동에 사는 주부 이향자 씨. 전기세 부담을 줄여보려고 지난해 베란다에 미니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했습니다. 발전소 설치로 인한 전기료 절감 효과는 한 달 평균 9,000원 안팎. 초기 설치 비용은 시와 구의 예산 지원을 받아 전체 비용의 5분의 1 수준인 13만 원 정도만 부담했습니다.
우리는 요 태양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편히 산 것 같아요. 예, 우리가 혜택을 한 30km 정도 저는 보고 있어요. 한 달이면. 그래서 한 1년 가면은 우리가 이 설치했던 그 가격이 나온 것 같아요.
태양광 발전의 효과가 입소문을 타면서 아파트 단지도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씨의 아파트는 옥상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해 가로등이나 복도 등을 켜는 공동 전기료를 절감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올해는 거의 따로 신청하시고자 하시는 입주민들도 많으셨고요. 그래서 50% 이상을 올릴 계획이고, 당아파트 공동 전기료 부분도 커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전기료 절감을 하기 위해서 올해 옥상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지난해보다 미니 태양광 발전소 설치에 대한 지원도 확대됩니다. 서울시가 10,000가구 보급을 목표로 올해 50억 원을 지원할 예정이라 가정에선 10만 원 정도만 부담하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소 문제가 있었던 이전 설치와 수리도 서울시가 전담기관인 에너지공사를 설치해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월 8,320원씩 전기요금이 절약되는 거를 생각을 하면은 1년이면은 원금이 빠진다고, 설치비 가지고 빠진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거기에 따라서 에코마일리지 가입을 하면은 상하반기 5만 원씩도 서울시에서 지원을 해주면은 외래 설치하시면은 올해 10만 원을 버시는 겁니다.
미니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원하는 가정은 오는 11월 말까지 구청에 선착순 신청하면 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